왜 나가? 어. 자, 뭐 나가셔야 된다면 어쩔 수 없고요. 예, 예, 수고하세요. 내일 봬요, 의학님. 네, 고맙고요. 샌드위치 먹방. 어, 좋다. 아, 배고팠는데 좋다. 밑에 론처님 추천 부탁드릴게요. 아, 감사드립니다. 일이삼사님 고마워요. 예. 내일 보내주신다고. 아니면 초콜릿. <laughs> 예. 아, 이십 분에 합니다. 예. 이, 곧 있으면 방종이죠. 예. 맛있게 자무라. 그래. 맛있게 처먹을게. 예. 어. 자, 봉주아님 어서오시고요. 시온님 왜 속 아파요? 예. 일이삼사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 물도 같이 드세요. 아우, 고마워요. <laughs> 아우, 내 걱정해주시네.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 아, 스물네 살이시고, 예. 남성이시죠? <laughs> 말씀하신 게 남성 느낌 많이 나시는데, 예. 아, 뭐 쫓겨났어요? 어딜 쫓겨났다는 거예요? 어, 박공대님 반갑습니다. 추천 부탁드리고요. 예. 자, 허니님 추천 부탁드릴게요. 반갑네요. 예. 예, 버터치님 말씀하세요. 예, 추천 부탁드리고요. 커플손? 아, 친구 집에서. 왜 쫓겨난 거예요? 예, 메리 크리스마스. 예.
저 개그맨이요? <laughs> 고마워요. 예. 아까 들어오셨던 분인가? 아, 여친한테 노트북 받았다고? 야, 그거 저 좀 주세요. <laughs> 내 돈 벌어가지고 내가 그것보다 좋은 거 사줄게. 어, 그거 나한테 전송 좀 해줘. <laughs> 음, 어, 싫어 이러시네요. 예, 미안해요. <laughs> 예. 어. 흥. <laughs> 흥. 자, 박공대라는 분이 있나요? 근데 여보라고 돼 있네요. 뭐, 팬닉인가? 허니는 그 허유미 씨 팬인가? 노트북 저지 샀어요. 노트북이 잘 몰라요. 니, 좋은 컴인가요? 좋은 노트북이에요? 우리랑 같이 드세요. 어, 고마워요. <laughs> 일이삼삼 님도 아, thank you, I can. 아, 내 걱정 해주시나. 음. 아, 손이 시리시다고. 예. 근데 장갑을 끼면은 또 이 글을 쓸 수가 없고, 글을 쓰, 글을 쓰다 보면은 너무 춥고, 아우, 이, 좀 그렇네요. 아, 예. 박공대님 감사해요. 추천 누르셨죠? 예, 누른 걸로 믿을게요. 자, 은근슬쩍 두 개 드시고, <laughs> 예, 그쵸, 그쵸. <laughs> 아, 고맙고요. 예. 남자랑, 어? 일이삼삼 고마워요. 예, 매일매일 와주세요. 저 매일매일 방송해요. 예. 기다리시네요. 예? 예, 예. <laughs> 천천히 드시라고. 어. 아, 자랑할 게 없다고. 난, 남자랑, 나도 그렇게 알았어. 남자랑 할 거 없다고 한 줄 알았어. 나도 실은. 어, 그래가지고 안 읽었어. <laughs> 아, 그치. 시우가 그럴 애가 아니지. 어, 미안해요. 예. 아, 보내주세요. 땅땅이 시간 남았네. 보내주세요.
아, 이, 씻고 오실 시간이 있으면 이십 분 방송이거든요. 아무튼 다녀오십시오. 예. 기다리세요. 이러시네요. 예. 아니, 컴퓨터 할 사람이 있어가지고 가능하면 기다릴게요. 컴퓨터 할 사람이 있어요. 예. 나도 기다리고 싶지. 음. 이거 상태형님이 안 들어오는 게 굉장히 수상한데, 이거? 상태형님 아까 들어왔다가 블랙 먹은 거 아니야? 나한테 욕하고?